뭐라 그랬어요? 소인수분해 해달라 그랬죠?
네.
일단 애가 뭐예요? 짝수죠? 나누기가 들어오겠죠. 뭘로 나눠져요?
이요.
이로 짝수니까. 이 뭐죠?
이,
이 오십에 이 육십, 오십육이죠? 또 이로 되죠. 짝수니까 이 사에 이 팔에 십육. 또 이로 되죠? 십 몇이에요? 사죠. 또 이로 되죠. 이 칠에 십사죠. 이가 몇 개 있어요?
네, 네 개는 되네, 네 개.
네,
이가 되네요. 답은요?
사 번.
네, 잘하셨어요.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 번은 대소관계죠. 크기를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일단은 영이 커요, 음수가 커요?
음수가 영이 커요.
음수.
영이 크죠?
네.
당연히 영이 크죠. 빚진 것보다는 빚 안 진 게 낫죠.
네.
얘는 분모를 맞춰볼게요. 삼이고요. 삼이 뭐죠? 육이죠. 육이 커요? 이가 커요? 당연히 육이 더 크죠. 이렇게. 음수는 뭐한 놈이 크다?
숫자 적은
작은 놈이 더 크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에요. 됐죠? 이렇게 정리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음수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큽니다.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작고요. 자, 얘는 뭐를 넣으라 그랬죠?
아,
사. 자, 사를 넣을 거예요. 어디에 넣는 거죠?
X에서
S,
x자리에 이렇게 사를 넣어줘. 계산하죠. 사, 이 뭐예요?
R,
그렇죠. 자, 마이너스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렇게. 플러스가 커요? 마이너스가 커요?
마이너스.
I 플러스.
플러스가 더 많죠?
네.
몇 개나 더 많아요?
다섯 개.
다섯 개요?
아니?
다섯 개 맞아.
어, 맞아요.
응, 다섯 개요.
다섯 개 맞아.
맞아요.
다섯 개만 하면 다섯 개. 됐죠?
네.
별거 없잖아요. 그렇죠? 자, 이사시키죠. 누가 이사를 가야 되죠?
이엑스가 가야 돼.
이에스가
아, 이엑스.
예, 작은 아이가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럼 누가 가야 될까요?
이엑스.
네, 좋았어요.
얘가 가면서 마이너스 되고, 네, 마이너스 되고,
이엑스가 얘가 가면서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고,
E,
또 제가 일로 와야 돼.
그러면 됐고, 어, 그러면 얘를 보내야죠. 또 마이너스 삼이 이사하면 뭐가 되죠?
플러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삼이 되고. 잘하셨어요. 삼 빼기 이를 뭐라고 부르죠?
일,
네, 일엑스는 다음 가지요. 자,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Y,
마이너스 한 개.
몇 개예요? 답은 이 번이 되겠죠. 됐죠?
됐죠?
네.
거꾸로 했더니, 거꾸로 했더니 그냥 일이, 일이 됐어.
아니, 앞뒤가 다 일이야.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돼.
근데 마이너스를 안 붙이고 그냥 해놨어.
자, 다음 보죠.
삼 번으로 해놨어.
다음 보죠. 자, 오 번이죠. 일 초당 몇 장이 인쇄가 돼요?
일 초당
네. 그렇죠?
Y장이 네 장씩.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네 장씩 인쇄가 되죠. 곱하기 뭐 한 거예요?
사,
그럼 y는 무슨 x예요?
사 엑스.
그럼 답은 몇 번이에요?
이, 이.
아, 이 번.
이렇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네.
자, 또 여기까지 있어요. 질문이요.
없대요, 없대요.
자, 질문 없고요. 자, 육 번 가요, 육 번. 자, 다 더하면 몇이어야 돼요?
삼십.
네, 다 더하면 삼십이에요. 다 더하면 삼십이어야죠. 요거랑 요거랑 더하니까 몇이에요?
열한 개, 스물두 개.
역시 십이죠, 십. 그래서 이십이어야 돼요. 그럼 요거랑 요거랑 더하면 몇이에요? 십이죠. 그럼 몇이 필요할까요? 팔이 필요하죠. 답은 이 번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여기는 다섯 개야.
됐죠?
이거, 이건
되셨죠?
네.
다섯 개인데, 이거는 세 개다.
되셨어요.
어,
선생님, 이게
네.
헷갈리구나.
계속 이상할 때 작은 수가 가는 거예요?
삼십오 맞아.
어, 작, 아니요. 마이너스 삼이 작아서 가는 게 아니고요. 그 삼 엑스 때문에 가는 거예요. 삼 엑스하고 이 엑스 중에 이 엑스가 작죠?
저는, 네.
이 엑스가 이사를 하는 거예요.
이엑스가 갖고 갔는데 여기 두고,
근데 나는 꼭 한쪽으로 가지.
네.
저는 얘를 옮겼거든요. 숫자 적은 거로, 적은 거
아니, x가 작은 거예요.
같이 따라가요?
x가 작은 거 가고 숫자가 나머지가 가면 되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시면 돼요.
저는 그래서 요거, 요게 갔는데, 사가, 마이너스 사가 갔는데, 아닌가요?
어떤 거? 아니, 아니, 아니. 이 엑스가 여기 왔잖아요.
마이너스 삼.
네.
그럼 사 엑스도 같은 데로 가면 안 되죠.
선생님가
아, 얘가 이렇게 와요?
예, 사 엑스는 반대로 가야죠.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지금 헷갈리는 것
작은 애가 항상 움직여야 돼, 작은 애가.
나, 나는 꼭 이
같아요.
누가 기준이에요?
숫자를
네?
작은 애가.
누가 기준이에요? x가 기준이에요? 숫자가 기준이에요?
X가 먼저.
x가 기준이에요.
네.
근데 상관은 없어요.
아니, 답이 틀려지는데.
아니요, 상관은 없어요. 뭐 이렇게 하면 답이 다르고 저렇게 하면 답이 다르면 그건 수학이 아니죠.
네. 아니,
맞죠?
사가 가면서 플러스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잘 봐요. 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요 사를 옮기시고 싶으시면 옮기세요. 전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렇죠? 마이너스 사가 옮겨가면서 뭐가 돼요?
플러스.
플러스 사가 되죠.
똑같아.
그럼 얘가 이사를 시켜야죠, 얘가.
응.
마이너스 플러스 삼이 넘어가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렇게 되잖아요.
네.
똑같아, 방법.
그럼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여기는 마이너스가 많죠?
네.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같이.
또 저쪽엔 플러스 이엑스.
여기는 사 빼기 삼 하니까 일이죠.
네.
네, 일.
근데 x여야 되는 거니까 부호를 바꿔야죠. 얘가 부호가 바뀌면 얘도 부호가 바뀌죠.
아,
이 한 단어를 더하죠.
네.
아, 거기를 안 했구나.
여기서 여기까지 한 단어를 더하는데 이 한
거기를,
X는 똑같은데
단어, 단어 때문에 다 틀려요.
아, 저거를 안 했구나.
이게 빼줬어야 되는구나.
그쵸? 그러니까 누가, 누가 기준이어야 된다고?
X.
X가, X는 마이너스니까 우리 Y 쪽으로 넣었구나.
X가 기준이에요, X가. 그쵸? X가 누구냐가 기준으로 들어가시는 게 안 틀리는 가장 큰 방법이에요.
그걸 안 했네.
네.
자, 여기서 영거가 누구예요, 영거가?
네?
영거가 누구예요? 더 어린애가.
어, 언제가 이엑스.
요걸 이사시키시라고요.
이엑스.
네.
그래서 나는 삼을 이사시켰거든.
그러면은 넘어가면 뭐가 돼요?
그랬잖아.
마이너스 이 엑스가 그러죠.
마이너스 이엑스.
그러면서 얘가 뭐가 돼요? 일 엑스가 되고 하면서 끝났죠?
이엑스. 응.
그럼 얘가 있으면 안 되니까 얘를 이사시켜요.
이사시켜줘.
마이너스 삼 이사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
플러스 삼이죠. 자, 는이고요. 플러스가 많아요? 마이너스가 많아요?
마이너스.
몇 개?
한 개.
이렇게 하면 끝나죠, 그냥.
응.
그렇죠? 원래 일반적으로 모든 시중의 교재나 문제집들은 전부 다 왼쪽으로 문자를 보내라 그래요.
음,
그렇죠?
네.
습관적으로 난 왼쪽으로 보내.
모든 사람들은 다 그렇게 풀어줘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러시면 검정고시 하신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음수가 보이면 틀려요.
습관적으로. 음,
마이너스를 대입하거나 음수가 보이면 틀리죠. 최대한 음수를 만들지 않는 방법을 선택을 해야지 안 틀려요.
맞아. 이렇게 하면 음수가 안 보이니까.
그리고 쉽고, 그렇죠? 그래서 항상 얘기하지만 x가 작은 아이가 이사를 하면, 그렇죠?
음.
음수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절대 당황하지도 않고 틀리지도 않아요. 됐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음 가도 되죠?
네.
자, 얘는 몇 배 했어요?
다섯 배.
다섯 배 했죠? 그럼 몇 배 하시면 돼요, 그냥.
다섯 배.
다섯 배 하시면 돼요. 오, 삼 뭐예요?
십오.
이렇게 되는 그런 문제가 되죠. 됐죠? 자, 이것도 원래 식을 세워주시면 좋은데, 식을 세우는 게 검정고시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식 세우는 거가 좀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죠? 하고 싶으면 하셔도 돼요. 근데 그냥 찍어서 푸셔도 돼요. 이렇게 오백 원짜리는 뭘 계산하기가 좀 힘들어요. 맞죠? 그렇죠? 삼천 원이라고 찍을게요.
답을 삼천 원이라고 피자 가격을 얼마로 했다고요?
삼천 원.
삼천 원으로 찍은 거예요. 이제 그리고 시작을 할 거예요. 얘가 맞는지 틀린지만 보면 알아요. 그러면 치킨은 얼마예요?
치킨은 천오백 원 반값이니까.
천오백 원이죠. 반값이니까 이렇게 반값 천오백 원을 냈죠. 자, 아, 피자를 세 판 먹었어요. 그럼 삼, 삼은 뭐죠?
구.
삼, 삼, 구천 원을 냈어요. 세 판 먹었으니까요.
음.
맞죠?
네.
그러면은 얘는 몇이에요?
걔는 두.
여기는 치킨은 두 마리니까 천오백 원짜리 두 마리가 얼마죠?
삼천 원.
삼천 원이 되죠. 그럼 계산하면 몇이에요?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 되죠. 맞죠? 자, 만 이천 원이 답이 아니에요. 왜냐면 만 육천 원이거든요.
아니.
여기다 곱하기 뭐 했죠?
이.
곱하기 사 했죠. 사, 삼십이.
어,
그쵸? 사로 나누면 이게 나오죠. 예, 사로 나누면 몇이에요? 사, 사, 십육이죠.
만 이천 원. 십육.
어, 사천 원이 답이겠죠.
음, 맞아.
계산을 잘못한 거니까 잘못 찍어서 계산해 보면 되겠죠.
그다음 내가 삼천 원
나 삼천오백 원 했는데.
그쵸? 그래서 답은 둘 중 하나예요. 식을 세우실 수도 있어요. 자, 피자가 얼마라고요?
피자 삼천 원.
식 세운 거보다 이게 더, 이게 더 쉬워.
피자가 X요. 피자가 뭐라고요?
X.
X요. 그럼 치킨은 얼마일까요?
치킨은 천오백 원.
아니요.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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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계산을 하죠. 계산을 가려고 그러는 거죠. 치킨은 Y라 그래도 좋은데, 아, 피자 가격의 절반이니까 이분의 X요.
음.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정리하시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피자는 몇 번 먹었어요?
세 판.
그럼 삼 엑스요. 치킨은 몇 배예요?
두 마리.
두 배.
두 배니까 이렇게 해서 나눠요. 그럼 뭐가 되죠?
음.
X가 되죠. 는 몇이에요? 만 육천 원을 내는 거죠. 됐죠? 이거 뒤에 동그라미 생략할게요. 그냥. 두 개 더하면 몇이에요?
아,
사 엑스가 십육에 동그라미 생략한 거예요.
네.
그쵸? 그럼 X는 몇이 돼요? 사, 사, 십육이죠.
십육. 그래서 사천
그래서 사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네.
근데 이게 더 어려워.
자, 다음 가죠. 자, 브라더가 누구예요? Brother, brother, younger brother. X예요? 이엑스예요?
X.
요거만 이사하시면 돼요. 작은 아이만 이사시키면 절대 안 틀려요. 플러스 X가 이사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 엑스. 삼 빼기 이는요?
삼 빼기 이는 일, 이 빼기 일, 예.
아니야, 이 빼기 일이군요. 이 빼기 일은 일이죠. 일 엑스는 삼이죠. 얘가 뭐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몇 번에 있어요?
이 번.
이 번.
아니,
예?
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삼 번에, 삼 번. 아, 사 번에.
아, 사 번.
아, 큰일 났다.
당황하셨군요.
사
사 번에 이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답이 되는 뭐 그런 문제가 되겠죠.
사 번에 T가 된다.
됐죠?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뭐가 하라고요? 작은 아이가 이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건 없어요. 그렇죠? 그러시기만 하면 돼요. 자, 얘는 뭐죠? 얘는 y절편이고 이 에이가 삼이래요. 삼이라고 삼 쓰시면 안 돼요. 아셨죠?
네.
내려갔으니까 음수예요.
음수, 마이너스 삼이야.
자, 마이너스가 되는 건 맞아요. 요것분에 요거 쓰시면 된다 그랬죠? 삼분의 뭐죠?
이.
삼분의 이가 답이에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어디 있죠? 이번에 있죠. 기울기는 자, x분의 y를 쓰시면 돼요. 아셨죠?
네.
별건 아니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십일 번 가요. 자, 총 몇 개 있어요?
일곱.
칠 분의.
흰공 하나밖에 안 들었어요.
이거 안 그러는데요. 검정거 물었는데요.
검공.
몇 개인데요?
여섯 개.
끝났죠. 그쵸? 이거 문자 알았어요. 검정고 물었고 그 개수만큼 해서 딱 쳐서 올리시면 되겠죠. 다음 보시죠.
다음은 너무 쉬워.
나 왜 쉬워요 또?
이거 다 같은 거니까.
다 같은 거예요?
응.
아, 외심이군요.
답도 나와.
그러면 원이란 얘기죠?
응.
외접원이란 얘기가, 어, 이거 아닌데? 왜 두 칸씩 내려오고 그래? 이렇게 생겼죠. 그럼 전부 다 반지름이니까 다 몇 센치겠어요?
다 똑같아.
다 똑같이 사 센티미터죠. 답은 일 번이 되겠죠. 됐죠? 자, 닮았어요. 얘는 부피비를 물었네요. 뭘 물었다고요?
부피비.
얘가 일 대 이죠? 그럼 넓이비는 몇이 될까요?
응.
일 대 사죠.
사.
그럼 부피비는 일 대 사, 이, 팔이죠.
팔,
근데 얘가 사래요.
사, 사, 십육.
사, 팔, 삼십이, 삼, 팔,
네?
응?
삼십이,
얘가 사래요. 그럼 얘는 몇이에요?
사, 팔, 삼십일.
사, 팔에?
사, 팔, 삼십이.
삼십이.
이게 삼십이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자, 다음 가도 되죠? 되죠, 되죠, 되죠.
많은 문제 다 놓쳤다?
자, 제곱하고 루트는 바뀌어야 돼요.
네.
얘랑 얘랑 이렇게 바뀌죠. 그럼 몇이 된다고요?
오.
사가 돼요. 얘랑 얘랑 바뀌죠?
네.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뭘로 바뀌어야 된다? 얘는 먼저 플러스 해야 돼요.
플러스 그냥 그냥, 예.
그렇죠?
일.
그래서 일이 되죠. 사 더하기 일은요?
오가, 오.
오.
네. 이걸 삼이라 그러지 않는 게 중요해요.
삼이랄 수도 있죠.
자, 다음 가요. 자, 얘는 인수분해죠. 뭐 곱하기 뭐가 사예요?
이, 이.
자, 이, 사예요. 자, 이 있었어요.
다 뭐밖에 없죠? 플러스밖에 없는데 다른 거 쓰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엑스, 엑스 이렇게. 그러면 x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되겠죠. 몇 번이에요?
삼 번.
삼 번이 되겠죠. 됐죠?
네.
자, 그는 무슨 부호를 쓴다?
반대고.
예, 반대부호예요. 저 보이는 거랑 반대부호로 쓰시면 되는데 이게 뭐 틀리셨어요? 또,
여기 삼승.
또, 또.
이게 지금 좀 애매해.
이게 애매하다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나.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곱하기
음.
네.
해버려.
그래요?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삼으로 하고 곱해버려요?
삼이 육인데, 예, 마이너스가 두 개 있으면 플러스가 되지 않아요?
삼이 육인데. 네, 답은 사 번이네요.
육 번, 예, 예, 육.
그렇죠?
어쨌든 나 사번에 너 뭐로 가지고 서울아.
음, 맞아.
그렇죠. 플러스로 가시면 되겠죠.
뭐 어떻게 계산한 게 이게 나와.
네?
알 수가 없네.
글쎄요, 알 수가 없네요. 다음 보죠. 자, 얘는 아래로 볼록이에요, 위로 볼록이에요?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옳지 않은 걸 물었네요. 자, 아래로 볼록이다 맞았고요.
응.
꼭지점은 이 일이다 맞았어, 틀렸어요? 맞았죠. 영 콤마 오를 지난다.
아니.
맞죠. 자, 최대값은 일이다.
아니에요.
이건 최소값이에요. 답은 사 번이 틀렸죠. 그죠? 최소값이에요. 가장 작은 값.
아, 헷갈렸다.
예, 헷갈릴 수도 있죠. 그렇죠? 헷갈리기도 하고 그래야죠. 다음 과정. 얘는 직각삼각형이래요. 그러면 피타고라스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거 문제 또 잘못 쓴 거 아니야? A D E B, A D E B. 요거네요. 그 다음에 B F G C, B F G C 똑같네요. 여기 넓이가 삼이고 여기 넓이는 구래요. 그럼 여기는 몇일까요? 두 개를 더해주시면 돼요.
십이.
네, 넓이는 십이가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됐죠? 잘하셨어요? 굿이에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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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러면 이제 몇 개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남았죠. 뭐랑 뭐 남았죠?
코사인, 코사인이야?
피타고라스 남았죠.
어, 피타고라스하고 원주각.
피타고라스. 그 다음에 뭐요? 뭐 피타고라스 뭐 했는데? 삼각부, 삼각비하고 뭐 남았어요? 원 동그란 거 남았죠? 시작해볼까 합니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 중에 뭐가 나왔을까요?
코사인?
코사인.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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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야 쉽지. C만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삼분의 일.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아이고, 쉬워라. 고마워라. 자, 얘는 삼십오 도예요.
이것도 삼십오 도.
그럼 여기도 삼십오 도예요. 좀 작아 보이긴 하지만, 그건 이제 착시 현상이고, 삼십오로 똑같죠.
우리 넓이만 기억하면 돼, 에이.